답답하고 막막하고 허무하신가요? 그것을 깨우고 전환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시청하는 영상들에 있어서 검색에 이미 돌아가신 연예인, 유명인들을 비슷한 내용으로 해서 검색해 보십시오. 굉장히 놀랍고 아슬아한 감정이 일어납니다. 저는 우연히 알고리즘에 의해서 영상이 떠서 자연스럽게 내용을 보게 됐습니다만은, 우리가 익히 TV나 활동을 통해서 많이 접하고 알고 있는 연예인, 유명인들이 나이가 많건 젊건 상관없이 아스라이 하늘의 별이 되었다는 사실을 새삼스럽게 접하게 됩니다. 아, 우리의 나 자신의 이 삶도 영원, 불변, 무궁무진한 시간의 기간을 갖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슨 중요한 포인트냐. 나에게 접하는 어제의, 오늘의, 내일의 이 삶은 때론 마음 깊이 아프기도 하고, 어느 때는 어마어마한 무게감으로 살아가기도 하고, 답답하고 허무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20대, 30대, 40대, 50대 나이에 상관없이 우리가 익숙하게 TV에서 봤던 연예인들, 유명인들이 이런저런한 이유로 이미 돌아갔다는 사실을 접하게 되면 이 삶의 영속성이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절실하게 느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과장해서 이야기하자면 답답하고 허무할 시간이 없습니다. 어느 화부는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이라는 마음가짐으로 그날 아침을 시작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게 삶을 살아온 지 20여 년이 넘었다고 합니다. 저는 매우 그것은 현명한 삶의 자세, 마음가짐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삶을 살아가는 맛이 틀립니다. 밋밋하고 막막하고 힘겨운 삶의 맛을 느끼며 산다면 반대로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다는 마음가짐으로 가볍고도 진솔하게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그 삶은 너무나도 맛깔나는 인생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한번 살아가 보십시오. 정말 그 맛이 진국이고 그 삶의 맛이 깊이가 진하고 진합니다. 거기에는 어느 이념, 사상 이와 무관없이 정말 멋진 나 자신의 삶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자칫 돌아가고 마지막 이런 단어들이 다소 무겁고 그런 단어로 느끼실 수 있으나, 그러나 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살아가는 이 시간, 이 순간이 너무나도 행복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 이 순간 너무나도 값지고 소중한 시간입니다. 그러한 이 시간을 깨우친다면 정말 그 누구보다 나 자신에게 행복감을 넣어주시고 어느 누구보다 나 자신에게 또 평안함을 둬줘서 이 시간이 온전히 행복하고 평안한 시간으로 누릴 수 있도록 자기 자신을 다독여주고 사랑해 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